자, 오늘 영상은 정말 많은 남자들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. 남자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오늘 영상에 나오는 내용만 따라해 보셔도 여러분의 인상이 바뀌고 정말 팔자까지 좋아질 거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가끔 사람을 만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니, 저 남자는 내가 봐도 멋있다. 저 남자와 나의 차이가 뭐지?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 중에 어떤 분은 키가 크지도 않고 외모가 그렇게 잘나지도 않고 돈이 백만장자들처럼 많은 것도 아닌데 도대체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. 제가 사람들을 직접 만나면서 물어보고 몇 년 동안 몸으로 부딪히면서 경험에 쌓아 올린 결과 그들의 대표적인 공통점 딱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장담하는데 여러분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게 될 거고 여러분이 되고 싶다 생각한 그런 멋진 남자들이 어느 순간 여러분이 될 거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중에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면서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 이제는 너무 당연하고 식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운동이에요. 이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건강해지고 살이 빠지고 이런 것들을 떠나서 이 사람은 꾸준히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바로 느끼게 할 수 있는 미친 치트키입니다. 말로만 나 성실해요 라고 백 번 말하는 것보다 관리된 몸과 관리된 체형에서 오는 느낌이 그걸 몇 배는 더 확실하게 말해주거든요. 솔직해져 볼게요. 여러분이 같이 일할 상대를 찾는다고 해볼게요. 같은 능력이라고 할 때 여러분은 뚱뚱한 사람과 같이 일하고 싶으세요? 아니면 관리된 탄탄한 몸을 가진 사람과 일하고 싶으세요? 아마 열 명 중 아홉 명은 관리된 사람과 일하고 싶다고 대답할 겁니다. 연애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이 연애 상대를 고른다고 할 때 어떤 방면으로 보나 더 관리된 사람과 깊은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할 거잖아요. 자, 근데 중요한 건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건 약간 뇌과학적 접근인데 운동을 꾸준히 하면 진짜 모든 게 달라져요. 일단 뇌 구조가 달라집니다. 자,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뇌의 전두엽 피질이 발달한다고 하는데요. 이 부분이 발달되면 충동을 억제하고 장기 목표를 추구하는 자기 통제력을 실질적으로 단련할 수 있게 되거든요. 이에 따라 가치관과 생각까지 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몸이 좋고 운동이 습관화된 사람일수록 계속해서 더 열심히 운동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당연히 몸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죠. 근데 몸이 달라지면 그 사람 에너지가 바뀌거든요. 그렇게 에너지가 달라지면 그 사람의 표정이 바뀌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표정이 바뀌면 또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해요. 그 눈빛이 바뀌는 순간 사람 자체의 아우라가 달라집니다. 저도 예전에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. 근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사람 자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한때는 사람들 앞에서 내 이야기도 제대로 못하고 원하는 것도 제대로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. 운동을 하고 나서는 주변에서도 요즘 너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, 어, 옷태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? 이런 좋은 말들을 듣기 시작했고, 이런 말들을 들으니까 세상이 나를 다르게 대하기 시작한다는 걸 느꼈어요. 그러기 시작하니까 더욱 자신감이 생겨서 지금은 어딜 가나 리더 위치에서 이야기하고 어딜 가나 자신감이 있으니까 주변의 사랑까지 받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몸은 꼭 엄청나게 좋은 몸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. 헬스장을 다녀도 좋지만 집에서 한다면 턱걸이, 푸시업, 스쿼트, 러닝 이 정도만 꾸준히 진행하면서 단백질 위주의 식단만 꾸준히 지켜도 삼 개월 정도면 정말 많은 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듯 결국 운동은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을 몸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몸을 관리하는 사람은 인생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운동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겠죠. 자, 다음은 외모 관리예요. 솔직히 말해서 남자 외모 관리, 이거 진짜 극강의 가성비입니다. 왜냐면 대부분의 남자들이 외모 관리를 안 해요. 그래서 조금만 관리해도 바로 상위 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. 근데 이 외모 관리 영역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대부분 뭐부터 해야 하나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해요. 일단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거창할 거 없습니다. 화려한 외모를 만들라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멋진 남성들은 오직 하나에 집중해요. 바로 깔끔함. 깔끔한 헤어스타일, 깔끔한 옷, 깨끗한 피부, 좋은 향기. 딱 이 네 가지만 챙겨도 인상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요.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취업을 위해 면접을 보든 비즈니스 미팅을 하든 여자를 만나든 어, 이 사람은 관리가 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식을 은연중에 심어줄 수 있어요. 이건 단순히 꾸미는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보내는 메시지예요. 나는 나 스스로를 아끼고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보내는 거죠. 그 메시지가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이 결국 인생의 흐름을 바꾸게 됩니다. 저도 예전에 남자가 뭘 꾸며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. 세상은 겉으로 판단합니다. 아쉽지만 이게 현실이에요. 그래서 외모 관리 안 하는 건 스스로 인생 난이도를 극강으로 올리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멋진 외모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하나씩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자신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으라는 겁니다. 얼굴이 긴 사람은 앞머리를 살짝 가려서 길이를 좀 보완해주고 둥근 얼굴을 가지고 있다면 세로로 시선을 분산시켜줄 수 있는 머리 스타일을 해줘야겠죠. 그 다음은 피부 관리를 하세요. 아무것도 안 바르거나 뭘 바를지 몰라서 진짜 아무거나 바르고 있다면 이제부터는 좀 제대로 된 거 바르세요. 도저히 모르겠고 나는 다 귀찮아 이런 분들은 제가 이번에 진짜 큰 투자해서 만들고 있는 맨인더베스 퀵크림 스프레이 올인원이라고 있는데 미리 예약 구매 해두시면 제작되는 즉시 선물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고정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미쳤어요. 너무 좋습니다.
그리고 나갈 때는요, 제발 선크림과 톤업 크림 정도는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만 해도 사실 십 퍼센트 외모로 들어가는데 문제 없습니다. 진짜로요. 마지막은 패션. 패션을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그냥 깔끔하게만 입으세요. 어려우면 단색 티나 셔츠에 검정 슬랙스, 그 위에 이제 깔끔한 외투 하나 걸쳐주면 끝입니다. 이것처럼 착용한 의상은 색상이 세 가지 이상 되지 않도록 입어주세요. 이 정도만 하면 더 이상 뭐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저는 이런 심플한 게 제 스타일이라서 맨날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아직 자기 스타일을 못 찾은 사람들은 괜히 뭐 캐주얼 이런 거 찾아서 가지 마시고 저처럼 그냥 심플하게 챙겨주는 게 백 배, 천 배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외모까지 관리하고 나면 바뀐 내 모습을 스스로 사랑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 믿고 한 번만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마저도 어렵다면요, 피부 관리라도 해주세요. 왜냐면 머리랑 옷은 솔직히 돈 쓰면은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 있거든요. 근데 피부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. 그래서 꾸준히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피부관리 루틴도 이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요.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인데 진짜 중요한 세 번째는 마인드셋이에요. 운동이나 외모 관리가 겉을 바꿨다면 마인드셋은 이제 내면의 엔진을 바꿔버리는 겁니다. 마인드셋으로 들어가면 정말 다양한 내용들을 공부해야 하지만 남자라면 저는 도전 마인드셋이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이 도전 마인드셋이 왜 중요하냐면 모든 그 이후에 멘탈적으로 강해지는 것들은 도전을 안 하면 성장시키기가 어렵습니다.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. 그래서 중요한 게 일단 해봐야 하는 거예요. 완벽하게 준비되면 하겠다가 아니라 일단 해보자. 그냥 부딪혀 보는 거예요. 처음부터 잘 될까요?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. 넘어지고 망하고 후회하고, 근데 그 과정이 내 멘탈 근육을 만드는 겁니다. 운동이 몸의 근육을 키우듯이 이 도전은요, 멘탈 근육을 키우는 거예요. 그런 과정 없이는 정신의 근육은 절대 성장할 수가 없어요. 이런 모든 성장 과정을 만드는 게 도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마인드 중에서도 도전을 최우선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이 대학에 도전하고 취업에 도전하고 사업에 도전하면서 겪는 힘든 시간들, 도전의 결과를 떠나서 그 속에서 성장하는 자신이 있을 겁니다. 이런 것 외에도 연애에 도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어야 또 여자를 만나는 방법을 찾고 여자한테 말이라도 걸어볼 거 아니에요. 누군가 만날 기회가 생겼을 때 고민 없이 승낙할 거고요. 물론 빠그라지면 아프겠죠. 상처 입을 겁니다. 근데요, 그게 저희를 성장시켜요. 남들은 다 위험하다 할 겁니다. 제가 더 큰 꿈을 그리며 전공을 포기할 때도 그랬고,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도, 유튜브 할 때도 그랬어요. 외부에선 뭐 이리 힘들게 사냐, 그냥 정해진 길, 안전한 길로 가라고 했어요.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꿈을 그리면서 꿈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생각하라며 외면했습니다. 근데 그 도전 해보지 않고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겠어요?
그리고 남자라면 엄청난 꿈 한 번은 꿔보고 일단 못 먹어도 고하면서 나아가는 게 남자들의 인생 아닌가요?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도전해보는 겁니다. 이 차이가 남자 인생을 백팔십 도 달라지게 만들고 그 사람의 그릇 크기 자체를 바꿔버리더라고요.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중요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해야 할 것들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도전할지 말지 망설이던 거 하나라도 오늘 당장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작은 스텝이어도 괜찮습니다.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면 사업자 등록증 발급받는 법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, 독서를 꾸준히 해야겠다 생각했다면 집에 있는 책이라도 일단 한 권 잡고 읽기 시작해보세요. 다이어트를 해야겠다? 지금 바로 헬스장 등록하든 신발 신고 나가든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작은 도전도 좋으니까 일단 해보는 겁니다. 자, 오늘 내용을 짧게 정리하자면 운동은 나 자신을 말없이 증명하고 외면은 물론 내면까지 바꾸는 엄청난 힘을 가진 행동이고, 외모 관리는 세상이 나를 다르게 보게 만드는 장치이자 남자들에겐 인생 난이도를 엄청나게 낮추는 장치 중 하나입니다. 마지막 마인드셋, 특히 도전하는 마인드셋은 남자의 성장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이고 도전을 통해 내면의 모든 성장이 이루어집니다. 국내외 멋진 남성들을 쭉 보고 성공한 사람들을 쭉 보면서 느낀 세 가지 필수적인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. 이 세 가지 따라해 보신다면 어제와 똑같이 살던 내가 완전히 다른 에너지를 내기 시작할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 보고 딱 하나만 실행해보세요. 운동 십 분, 피부관리 하나, 혹은 그냥 일단 해보자 한마디라도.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진짜 인생의 방향성을 틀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브로케였습니다.